세종특별자치시는 지난 십여 년간 대한민국 신도시 개발의 대표 모델로 주목받아왔습니다. 정부 세종청사를 중심으로 계획 개발된 이 도시는 이천이십 년대 초반 급격한 가격 상승을 기록했지만 최근 몇 년 사이 부동산 시장은 뚜렷한 조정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세종시 아파트 매매 가격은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고 전세 가격 역시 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며 전국 열일곱 개 광역지자체 중 가장 큰 낙폭을 보였습니다. 특히 십사 생활권을 비롯해 다정동, 종촌동 등 구도심 지역 모두에서 동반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 급등기 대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시세가 조정되면서 세종시는 전국 주요 지역 가운데 가장 큰 가격 조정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 또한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케이비부동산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준 세종시 아파트 전세 가율은 사십칠 퍼센트로 전국 평균인 육십팔 퍼센트를 크게 밑돌며 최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전국적으로 전세 가격이 소폭 상승한 것과는 대조적인 흐름입니다. 예를 들어 나정동 나릿 제이 단지 리더스폴의 팔십사형은 전세 가율이 사십일 퍼센트에 불과했고 인근 나릿 제삼 단지 제일풍경채 위너스카이 역시 삼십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전세 가율 하락의 주요 원인은 수요 둔화와 공급 과잉입니다. 세종시 주택 외지인 소유 비율은 삼십 퍼센트를 넘어 전국 평균을 크게 웃돌고 있으며 인근 대전, 충남, 충북 지역의 전세 매물이 세종으로 유입되며 수급 불균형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투자 관점에서 보면 현재 세종시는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시장입니다. 매매가 대비 낮은 전세 가율은 투자자에게 자기자본 부담을 키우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임대 수익률이 낮아지면서 레버리지 활용에도 제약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장기 조정이 이어진 지금은 과거 대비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가격대에서 진입할 수 있는 기회로 해석할 여지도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세종시의 과도한 하락이 오히려 향후 수요 회복 국면에서 반등 기회를 제공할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금리 환경도 변수입니다. 현재 기준금리는 이 점 칠오 퍼센트로 다소 낮아졌지만 여전히 이 퍼센트대 후반의 수준은 대출 이자 비용 부담을 무시할 수 없게 만듭니다.
특히 과거 삼 퍼센트대 금리가 시장에 큰 충격을 줬던 전례를 고려하면 여전히 대출 규제와 이자 부담은 투자 결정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공급 측면의 리스크도 주목해야 합니다. 최근 입주를 시작한 산울동 세종 파밀리에 더파크는 열네 개 동 구백구십오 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전용 팔십사 위 분양가는 약 사억 팔천만 원이었으나 매매 호가는 육억에서 칠억 원까지 올라 투자 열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무순위 청약에는 약 십만 명이 몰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급격한 입주 물량 증가는 중장기적으로 매매와 전세 시장에 공급 부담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미 합강동, 다솜동, 오생활권 그리고 산울동 육 다시 삼 생활권 일대에 추가 입주 물량이 예정돼 있어 향후 수년간 공급 과잉 우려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정책과 제도 변화도 세심히 살펴야 할 부분입니다. 정부는 여전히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을 이어가고 있으며 분양가 상한제 적용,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 여부 등 세부 제도 변화가 세종시 부동산 시장에 직접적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실 세종집무실 설치 이슈로 단기적인 기대감이 형성되기도 했지만 본질적인 수요 기반이 얼마나 탄탄한지 여부가 중장기 흐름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요약하면 세종시 아파트 시장은 현재 명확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낮은 전세 가율과 공급 과잉은 투자 위험을 높이고 있지만 장기 조정 이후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은 무리한 단기 매매 전략보다는 입지 선별과 자금 관리에 기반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학군, 교통망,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지역을 중심으로 한 선별적 투자가 중요하며 향후 정부 정책 방향성과 금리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투자 전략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세종시는 여전히 대한민국 행정수도의 기능을 맡은 도시로서 장기적 성장 가능성이 존재하는 만큼 단기적 시장 흐름에만 매몰되지 않고 중장기적 관점에서 가치 있는 자산을 선별하는 지혜가 요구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세종시 아파트 시장에 대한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 주요 생활권별 상세 분석과 유망 투자 단지에 대한 추가 리포트를 통해 보다 구체적인 투자 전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